오공주 차트룸 매일매일 종가 기준으로 예뻐지는 차트들을 잡아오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예, 재능기부하는, 자, 저는 실전투자대회 우승한 예, 작은 경험 하나로 이렇게 하면 계좌를 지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요걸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를 꼭 따라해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왜 따라해요? <laughs> 뭘 믿고 따라합니까? 그냥 아, 이렇게 흐름을 시장을 보는 사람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어, 내가 공부한 것과 뭐가 다르지? 어, 나보다 요건 다르네. 이런 걸 좀 찾으면서, 그리고 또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있잖아요. 주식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았어요. 그래서 어떤 오류를 겪었는지 다 압니다. 예, 욕심 부리는 거 똑같이 다 알아요. 그래서 어, 시장에서 좀 겸손하고 욕심 부리지 말라는 것들도 좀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한 육 개월 됐고요. 육 개월 되다 보니 또 이제 멤버십까지도 지금 저희가 운영을 하게 됐어요. 저 혼자 하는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 편안하게, 예, 이거 영상 보시다가 또 뭐 우리 카페 오셔갖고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카페도 만들어 놨어요. 여기 안내 글 다 있을 겁니다. 네이버에서 오공주 차트룸 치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멤버십 후원하시는 분들은 또 마스터 등급 이렇게 해서 같이 참여도 하고 오프라인 모임도 할 예정입니다. 예, 지금은 아직 아니에요. 제가 몸이 아직 확실하게 두 시간 이상 서서 떠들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요. 다양한 영상들 보시면서 어떤 컨셉이고 어떤 뭐 흐름으로 하는지는 어, 본인들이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시장은 뭐 그냥 저냥 합니다. 내려왔다가, 자, 하락할 때, 야, 이제 반등하겠지 방심하면 또 내리고, 그것도 갭으로 내려요. 그러면 개미들은 거의, 예, 속수무책 손절을 하거나 물리거나 그러죠. 근데 손절을 안 하는 게 낫죠. 어차피 반등할 때, 예, 반등할 때 손실을 줄일 수가 있고 다른 종목으로 대체해서 수익을 회복할 수가 있죠. 수익을 낼 수는 뭐 불가능한 건 아니, 아니지만 힘들어요. 자, 지금 시장은 계속 하향입니다. 당연히 지금까지는 하향이에요. 어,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계속 하향인데 이 하향이 어디서 멈춰야 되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자, 여러분들은 솔직히 이렇게 시장 보는 거 별로 재미없죠. <laughs> 종목들 어떤 거 있는지 그거 보는 게 제일, 예, 관심 많죠? 자, 요즘, 예, 요즘은 계속 빠르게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수상한 흐름을 보인 것들 하나하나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매매 꼭 따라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상신 브레이크, 상신 브레이크. 자, 차트 흐름을 보면 그냥 뭐 한 팔 개월 정도 보면 바닥 다지면서 거래 한번 터졌죠. 이 거래가 터질 때 윗꼬리가 나왔어요. 이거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윗꼬리를 잡으면서 올라오죠. 요런 흐름의 애들, 그리고 수급들도 수상하게 들어오죠. 예. 냄새나죠? <laughs> 자, 상신 브레이크. 그리고 성우 하이텍. 자, 성우 하이텍. 어, 자동차네. 네, 다 자동차네요. 자동차 회사예요. 자동차 관련 어, 부품업체입니다. 범버. 네, 범버 만드는 건가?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바닥 잡고 올라오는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성우 하이텍 잘 보시고요. 자, 그리고 대북주. 이 오공주 차트룸에서 대북주 엄청 강조했었죠? 네, 신원이 좀 쉬어가고 있는데 쉴 때 갑자기 기차가 달려왔습니다. 네, 오늘 점심 전후에. 그리고 윗꼬리 나, 나오고 거래가 좀 들어왔는데 아직 얘네들은 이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주가를 상승하는 그 시작점으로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요 대북주 꼭 신원 안 한 티만 보지 마시고 대북주는 여러 섹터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날 누리호 발사하죠? 저기 나로센터인가 거기서. 자, 우주 어, 발사체 관련된 종목들. 자, 인텔리안테크, 그다음에 뭐 쎄트렉아이, 한화에어로, 그다음에 뭐 켄코아 에어로 뭐 이런 거 잘 보시고요. 네, 흐름 나쁘지 않아요. 네. 자, 그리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자, 이거 오공주에 자주 나왔는데 요때 한번 시도했죠. 이 거래 나오고 시장 하락 때도 얘네들은 잘 버티고 하락을 해도 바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잘 봐야 된다고 오공주에 나왔었죠. 이게. 예, 지금 슬슬 올라가네요. 이 꼬리 다 잡았네요. 음봉이었네요. 용감한 사람은 요 음봉에서 들어왔겠죠? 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잘 보시고 또 요 화신도 참 같이 보십시오. 요거 자동차 아까 그 성우하이텍이나 상신브레이크 볼 때. 예. 그리고 대한제당. 요거 우선주가 있는 회사인데 우선주는 좀 보지 마시고, 예, 여기저기 뭐 찌라시들이 많은데 요 대한제당 한번 보세요. 물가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설탕값도 올랐잖아요. <laughs> 자, 조정 거치고 다시 요 윗꼬리 잡고 있습니다. 예, 흐름 괜찮네요. 뭐 잠깐 볼까요? 어우, 외국인 기관 많이 들어왔네. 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한국항공우주, 에이피위성, 뭐 쎄트렉아이 흐름들이 다 비슷하게 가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뭐라 그랬죠? 네, 찾아보세요. 자, 그리고 조선업이 이제 바닥에서 조선주들이 올라오려고 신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 그 다음에 에이치에스디 엔진이라고 있어요. 이 엔진 만드는 회사.
이거 같이 한번 보세요. 예, 조선주, 어, 오공주 카페 보면요. 여기에 뉴스 이제 나왔죠. 여기에 뉴스, 어, 개장전 볼만한 뉴스, 휴일에 볼만한 뉴스에 제가 조선주 잠깐 말씀드려서 올린 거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아, 별건 아닙니다. <laughs> 자, 우리 지금 오, 오징어 게임 열풍에 이어서 뭐 마이네임, 그것도 히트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컨텐츠 회사들이 많이 갑니다. 이미 막 오른 회사들 말고 요 에스비에스 컨텐츠 허브도 한번 같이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뭐 오늘 뭐가 올랐죠? 오늘 많이 오른 애들은 뭐였나요? 자, 오늘 어, 상한가 간 종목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렇죠. 이런 애들 이렇게 쑥쭉 간 애들은 빼고 뭐 다른 종목 뭐 없을까 하면서 찾아볼 만한 거 에스비에스 컨텐츠 허브, 이것도 괜찮고, 그다음에 뭐 원자재 좀 나뉘잖아요. 뭐 이렇게 유가도 오르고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거래 들어오면서 좀 지저분하게 뭔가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말씀드린 인플레이션, 그다음에 뭐 테이퍼링, 금리 인상, 예, 디지비, 예, 이때부터 어, 되게 안 가네, 되게 안 가네, 되게 안 가네 하는데 점점 올라왔어요. 어느새 오공주 처음 나온 시점이 구천이백 원, 구천 원이었는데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은 계속 살아 들어오고 있어요. 자, 탈까 말까 공부는 여러분들이 시험 범위 구간은 요 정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하이록 코리아, 이거 뭐죠? 이거 원전주들이 움직이니까 같이 그 부품주도 움직이는 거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하이록 코리아도 뭐 수상한 흐름. 자, 기관들이 야물딱지게 사네. 네. <laughs> 시총은 적당합니다. 자, 그리고 뭐 진양산업, 네, 얘네들도 거래 한번 살짝 들어오고 나서 오랜 기간 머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요 윗꼬리를 잡고 갈지, 거래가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나와야 되고, 어, 주식은, 이 종목은 가벼워요. 그리고 티제이 미디어 위드 코로나 수혜주. 자, 거리두기 이 주가 이제 연장됐는데 위드 코로나는 하기로 했죠. 그러면 지금 한 이 주 남았잖아요. 이번 주 뭐 솔직히 시작이 반이라고 다 간 거잖아요. <laughs> 자, 여기서 예, 조정을 어떻게 하니 따라서 이전에 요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다시 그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을 기다려 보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케이티 알파, 예, 요 디즈니 관련해서 이렇게 움직였죠. 자, 바닥에서 이제 막 거래 나오고 또 더 나오고 더 나오고 바닥 잡고 잡고 올라오죠. 자, 조정이 이루어진 다음에 나중에 한 번 더 슈팅이 어떻게 나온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 바닥에서 출발하는 것들은 요렇게 끝나면 그냥 째째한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계속, 어, 유심히 지켜볼 만한 종목이고요. 뉴프렉스 얼마 전에 상한가 시세 나왔죠? 자, 이 갭을 메우고 가야 되는데 위에서 계속 요 몸통 안에서 논다. 그럼 여기가 공부 구간이라는 거예요. 어, 시장이 막 하락해서 그 하락을 이용해서 얘네들, 어, 형님들이 네, 좀 장난을 친다면 요 구간까지도 올 수 있는데, 일단은 일 차는 요 몸통, 그 다음 시장 상황 보고 요 구간에서 좀 공부하면서 뭐 대응해봐도 되고, 아니면 그냥 지켜보면서 네, 그냥 섀도우 복싱처럼 연습해도 되고. 자, 한전기술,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 한전기술은 어떻게 갈지 몰라요. 이 구간에서 잡은 분들은 일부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구간 아닐까라고 했죠. 네, 그럼 한 이십 퍼센트 나왔잖아요. 이제 부담 없이 백만 원이 백이십만 원 됐으면 네, 이십 퍼센트 빼놓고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좀 밀린다. 뭐 오만 오천 원까지 밀린다. 그럼 그때 수익 실현한 거를 요때 들어갈까 말까 공부해볼까 말까 고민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네, 그렇게 대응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요거 한전기술 이제는 어느 정도는 수익을 챙겨야 되는 구간, 아시아나 항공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엔에스엔, 얘가 어딘가에 대주주라고 해서 잠깐 올라갔었는데 거래가 들어오면서 흔적 보면 여기를 아직 돌파를 못했죠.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리고 형지 아이엔씨, 자, 요 상한가 나오고 계속 여기서 고가 놀이를 예쁘게 하고 있네요. 자, 이 저항선 천칠백이십 원, 삼십 원 돌파가 얘네 숙제겠죠. 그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 슈팅 한번 나오지 않을까. 자, 그리고 얼마 전에 나왔던 대명 소노 시즌. with 코로나 하면 이제 놀러 가야죠, 우리. <laughs> 네, 예, 놀러 가야죠. 대명, 이게 대명 콘도 그 회사잖아요. 자, 슬슬 올라갑니다. 차트가 안 좋은, 이 차트로만 설명이 안 되는 게 많아요. <laughs> 예. 갑자기 시장이 변하면 갑자기 가야죠. 갑자기 떨어졌으니까 갑자기 올라가야죠. 그쵸? 그렇다고 이렇게 일주일만에 떨어진 거 일주일만에 올라가는 거는 극히 드문데, 어쨌든 얘네들도 요 구간을 삭제하고 본다면 그냥 요 조정 구간이었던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대명 소노 시즌. 네, 별다른 건 없네요. 자, 여기까지. 월요일인데 지난주 수목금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그냥 지지부진. 네, 내일도 별로 좋지는 않을 거다. 네, 후반을 봐야 되고, 또 이렇게 관심 있는 종목들 공부하다가 아, 요거 한번 해볼까 할 때는 아침에 사-, 시작하자마자 들어가지 마시고 시장 흐름 한 시간 정도는 좀 지켜보다가 하셔도 돼요. 그래서 시장이 좀 밀리는 것 같다. 그럼 뭐 오후에 천천히 봐도 되는 거고, 오후에도 안 좋아지면 안 들어가면 되고 내일을 기약하면 되죠. 뭐 못하러 시장이 안 좋은데 먼저 들어가서 손실을 봅니까? <laughs> 아셨죠? 자, 여러분들, 자, 매매를 꼭 따라하라는 게 아니고요. 어, 그냥 이런 거 보시면서 야, 이런 식으로 쉽게, 저는 쉽게 설명하잖아요. 쉽게 흐름만 봐도 계좌를 지킬 수 있구나. 이 정도만 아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공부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은 자, 여기 카페 있잖아요. 카페 오셔서 나중에 우리 정말 위드 코로나 시대 오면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 오프라인에서 모임할 거예요. 카페 가입하셔서 네, 같이 뭐 정보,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 정보 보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뭐 후원하실 분들 있으시면 뭐 알아서 여기 후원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뭐 <laughs> 뭐라고 못하겠고, 네. 자, 저는 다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무조건 매매 이거 사서 열 배 갑니다. 수면 이런 거 없다는 거를 항상 말씀드립니다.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거 있으면 제가 네, 이미 재벌됐죠. 자, 항상 광고 봐주시고, 네, 광고도 봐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일상 잘 보내시고 또, 아, 추워졌죠? 건강 조심하세요. 네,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